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. 오늘 여기는 부천 원미동에 나와 있습니다. 부천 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내동 이백육십사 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동간거리가 굉장히 멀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삼 층에 있는 옥상 정원이고요. 오십구 제곱미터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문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내부 바닥은 강마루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해가 굉장히 잘 드는 거실이고요. 조망도 상당히 좋습니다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층고는 이 미터 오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일층이고요. 양문형 삼 종 세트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주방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안방입니다. 열두 자 장롱 배치 가능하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안방 화장실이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해가 굉장히 잘 들고요. 여긴 메인 화장실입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. 부천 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현장입니다. 쓰리룸 현장이고요. 특가 할인 중에 있습니다. 칠 호선 지하철 춘의역 이용 가능한 부천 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현장입니다. 특가 할인 중에 있습니다.